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
첫소리 오른쪽 오른쪽 보급 떨어져 있어 우리 집에.
민성이 죽었어.
못 살려?
<laughs> 아,
어, 왜?
아, 어.
어? 나무가 막아줬어.
야, 우리 둘 다 죽었어.
아,
<laughs> 빨리 살려줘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나 빨리 갈 수가 없어.
아, 오, 와봐, 일단 올 수 있어. 우리, 야, 잠깐만.
일단 갈게. 어디야, 니네?
비행기 보고 있었는데 죽었어.
니네 어디야?
여기, 여기, 여기. 빨간 피.
아, 저기 보인다.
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.
잠깐만.
다른 부시에 숨어 있자.
아, 살릴 수 있나?
다른 부시에 숨어 있자. 나 여기, 아니야, 올 수 있어.
숨어있어, 숨어있어.
근데 오토바이라. 오,
쏜다.
나 프리즌 돌아갈게.
빨, 어.
프리즌이라 여기.
빨, 야, 야, 빨리 와야 돼.
아, 근데 나 아무리 빨리 가도 못 갈 것 같은데, 이거?
아니야, 해, 그냥 와. 직선으로 와줘, 직선으로.
선?
쏘는데?
어, 직선으로 와. 아, 우리 쏘는 거 아니야, 우리 쏘는 거 아니야.
아, 못 살릴 것 같은데?
아니야, <laughs> 살릴 수 있어.
아, 이거 옛날에 본 장면인데, 이거.
예, 예, 조심해, 조심해.
어디?
조금 좌회전해서 가. 좀 좌회전해.
왜?
살짝 길 험해.
여기 있어?
아니, 길이 험해. 살짝 좌회전해서 오케이, 됐어.
왜 죽은 거야? 나 몰라. 딴 거 보다 못 봤는데 왜 죽은 거야?
날라서.
차 소리, 차 소리. 내, 내 왼쪽에서 차 소리 들려.
아, 그냥, 그냥, 그냥 무시하고 직선으로 와. 우리 뒤진다고. 오케이, 왔다. 거의 다 왔다. 거의 다 왔다. 아니야, 이거 살았어, 살았다. 둘 다 세이브다. 빨간 핑이야. 정확해, 정확해.
씨발!
왜 죽어? <laughs> 좋다, 죽였다.
아, 아니, 야, 야, 잠깐만. 싫어. 야, 빨리, 빨리. 제발, 제발, 제발.
아, 잠깐만.
제발, 제발. 바로. 아니야, 그냥 와. 제발. 그냥 와줘.
아, 씨발, 진짜.
그냥 와.